여러분, 카드만 써도 최대 30만 원까지 돈을 돌려준다고 해요. 9월 15일부터 시작하는 상생 페이백이에요. 작년 월평균보다 이번 9월부터 11월까지 카드 사용액이 늘어나면 늘어난 금액의 20%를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줘요. 예를 들어 작년 월평균 100만 원 사용하고 이번 달 130만 원 사용했다면 초과분 30만 원의 20%인 6만 원을 돌려줘요. 월 최대 10만 원, 3개월 합쳐 최대 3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 신청은 상생페이백.kr에서 하면 돼요. 한 번만 신청하면 9월부터 11월 사용분을 모두 환급받게 됩니다. 신청 기간은 9월 15일부터 11월 30일까지이고 첫 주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5부제로 신청할 수 있어요. 페이백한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은 5년간 사용할 수 있고 전통시장, 동네 마트, 음식점, 병원 등에서 생활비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카드 증가분 환급받고 부족했던 생활비에 도움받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시고 계속 챙겨가세요.